그런데 보훈밥상은 우선 먼저 어, 보훈 대상자들을 드리도록 저희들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잡수시기 예, 바라고요. 그 다만 부탁은 그 아무리 이쁜 딸도 부인도 자꾸 싱겁다, 짜다, 맵다, 질기다 이렇게 말을 하면 그 다음부터는 반찬 안 차려주고 싶어요. 그러니까 제발 그러지 마세요. 왜냐하면 실제 그렇거든요. 이게 좀 싱거워도 야야 괜찮다 괜찮다 맛있다 맛있다 이러면 또 차려주죠. 그죠? 그런데 그거 <laughs> 막 자꾸 투정 부리면 안 해줘. 이거요 굉장히 좋은 재료예요. 우리는 국산 재료만 씁니다. 그리고 영양사가 만드는 거예요. 모든 사람의 입맛에 맞출 수 없어요. 이것은 자기 집에서 어, 맞추는 것은, 먹는 것은 자기 입맛에 좀 짜게 싱겁게 할 수 있는데 이거는 모든 사람이 드셔야 되기 때문에 그 평균치에 맞춰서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 점을 이해해 주셔야 돼요. 제가 솔직히 말해서 자기 집에서도 칠찬 먹기 쉽지 않습니다. 일곱 개 반찬 먹기 쉽지 않잖아요.
근데 마포구에서만 하는 거죠, 지금?
예, 예, 마포구에서는 아, 없어요, 없어요.
딴 데서는 안 해, 딴 구? 어이구.
딴 데는 우리 마포구청은 마포에서는 육만 원 주잖아.
못 오고 있습니다. 그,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 칠찬을 하는데 우리가 집에서 밥 먹으면 반찬 통에다가 김치 넣어놓으면 김치 떨어질 때까지 먹어버리잖아요.
딴 데 더, 마, 더 많이 주는 데가 있어.
멸치면 멸치 떨어질 때까지 먹고, 그렇게 해서 이제 또 이제 그게 떨어지면 반찬을 또 만들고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골고루 영양 섭취가 안 돼요. 그래서 우리 영양사가 그날 한 음식은 그날 다 버립니다.
음.
그래서 조금 부족한 듯 할 수도 있어요. 왜냐? 그날 먹은 음식은 그날 다 버리기 때문에 어, 낭비가 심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낭비를 방지하기 위해서 아주 적절하게 적당하게 만들고 있으니까 어, 좀 늦게 기도 하고 그런다고 하는데 일찍 일찍 가서 잡수세요. 그래서 우리 이 보훈단체 회원들 여러분께는 우리가 어, 보훈축제 아시죠? 보훈축제. 예, 그것도 대한민국에서 우리만 하는 거예요. 우리만. 왜냐하면 이제는 자꾸 이렇게 숫자가 줄어들어요. 그래서 정신을 남기고 가야 된다. 그래서 우리 보훈단체 회원 여러분들의 국가를 위해서 한 역할을 제대로 알리는 것은 차라리 축제를 만들어서 어, 알리는 게 더 좋겠다. 그런다고 해서 이번에는 삼계탕 준다고 그러더라고요. 삼계탕도 주고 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뭐, 어, 솔직히 저는 그 만 원짜리 밥이 제일 맛있어요. 골목에서 파는 그 집밥 같은 그런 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비싸다고 꼭 맛있는 거. 오늘 잘 다녀오시고, 마포가 작년에는 행복지수 일 위였거든요. 이 위가 성동구였고 삼 위가 강남구였는데요. 올해는 통계청 아시죠? 통계청에서 세계를 일 위 했어요. 삶의 만족도, 생활 만족도, 행복도, 이 세 가지에서 우리가 통계청 이십오 개국 일 위를 했습니다. 정말 대단한 겁니다. 아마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우리 그 어르신들이 행복해 하시고 보훈단체 회원 여러분들이 만족하고 헤어, 행복해 하시니까 그런 결과가 나오지 않았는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잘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건강하십시오.
아니, 비서님, 원래 구속장님께서 여기 아홉 시 반에 오시기로 돼 있었어요.
예.
원래 아홉 시 반에 계획이 돼 있었지요.
예, 원래. 네, 맞습니다.
알았어요.
잘 다녀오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예, 잘 다녀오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예, 예. 오늘 아무 사건 사고 없이 잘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옆에 손 좀 흔들어요. 예, 옆에
손 흔들어요. 저쪽 보시고 손 흔들어.
저쪽 보고 손 좀 흔들어요.
손 좀 흔들어 달라 그러셔요. 보고서는. 근데
아니, 그 이재명이 저, 저 달고 나왔는데 왜 손을 흔들어?
이재명이? 아.
이재명이도 와 있구만. 미, 미, 미군이 뭐 침략군이야?
아니, 이재명이 왜 나왔어?
응.
근데 좀 저희 저 시 지부가 뭘 하는 데냐 하는 것을 좀 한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했을 때는 이 우리가 육이오에서 싸워서 지금 이 나라가 지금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맞아요.
그런데 지금 일각에서는 저희들을 좀 헐뜯느라고 좀 예, 저걸 갖다가 하고 있는데 육이오가 없었으면 이 나라가 없는, 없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은 국가 유공자 중 안에서도 최고의 유공자입니다.
이 광복회가, 광복회가 좀 이 우리들보다 우위에 좀 있습니다. 그런데 그분들은 현재까지 삼 대를 좀 대우를 받고 모자라서 오 대까지 좀 대우를 받는 그 예우가 통과돼서 좀 지나고 있는데, 우리는 당대에서 까딱하면 끝일 확률이 있습니다.
그 새끼들 빨개인데 뭐. 음.
나라를 지킨 사람들인데 우리가 당대에서 끊겨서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것을 좀 중앙의 주관으로 유자녀 좀 복구 운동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그 신청을 하라고 그래가지고서 지금 이제 그 유자녀가 우리를 뒷받침해 줄 것으로 믿고 지금 그 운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어떻게 하면은 더 빨리, 어떻게 하면은 더 굳건히 이렇게 그 모토를 가지고서 저 진행을 갖다 하고 있는데, 지회장님 못해 여러분들께서는 유자녀들을 좀 해서 좀 유자녀들 그 떠받들어주는, 지금 우리들은 다 구십이 넘었습니다. 그냥 넘어서 이제 잘 살아야 지금 십 년을 좀 보고서 있는 그런 과정인데, 못 살면 보통이면 오 년, 그냥 험하게 살면 일, 이 년 내에 다 이제 갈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래 살아야만 이 저희들이 목적이 달성되는 것을 보고 눈을 감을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 유자녀 문제 꼭, 그래서 지금 이제 유자녀의 그 서울시 그, 그, 저 호국단이라고 그래서 이 서울시 이제 위원장이라고 하는 이제 각 구의 저 구의 위원장들을 좀 뽑아서 이제 저희들 이 안건이 잘 통과되면은 그분들에게 이제 우리들이 받는 보수의 절반을 받다, 우리가 받는 다음에는 우리들이 가고 난 다음에는 우리들이 받는 보수를 이제 남겨주는 그런 작업을 지금 지부나 저 중앙에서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꼭 여기에 동참해서 이 일이 잘 될 수 있도록 저 부탁을 좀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지회장님께서 좀 저 한동안 아파서 저 아주 고생을 많이 했는데 이제 수술을 왔다 하고 이제 그 제자리를 좀 지키고 있기 때문에 이 또한 아주 반가운 일입니다.
여러분들이 지회장을 잘 믿고 저 이 따르시면은 지회장은 여러분들을 배반하지 않을 겁니다, 아마. 그리고 저희가 지금 지난번에도 좀 얘기를 해서 들으신 분들이 있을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이 우리들이 영웅장 문제를 우리 훈장 이, 이 광복회는 만세 몇 번 불렀다고 해서 옥고를 치렀다 해서 어? 다 훈장에 표창에 뭐 그냥 돈이 뭐 저 이 뭐야 우리들의 몇 곱을 받고 있습니다. 그냥 한 달에 그 사람들이 이백오십만 원을 받고 있는데 우리들은 기껏해야 사십오만 원 받고 있지 않습니까? 이 차이가 이렇게 많이 지는데도 이제 저희들은 그거를 이제 먼 산 바라보듯이 하고 있는데, 우리들이 갈 적에 훈장이라도 받고 가야만 되겠다. 나올 적에 이게 기장으로 나와버렸어요. 명예 어, 영웅장이라면 이름은 영웅인데 꼬리가 신통치 않아요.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께서 저 훈장을 좀 이 훈장으로 바꿔달라고 했는데, 지난 그 윤 대통령에게 그 윤 대통령 부인에게 이렇게 간청을 했다 해서 이것이 꼭 이루어질 줄 알았는데 그만 그 꿈이 무산이 된, 돼가는 것 같습니다만, 어떻게 그 꿈을 그대로 이어져서 가실 줄, 여러분들이 가기 전에 저 훈장을 하나씩 저 영웅장이 훈장을 받으시고 가실 수 있도록 이렇게 좀 추진을 하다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하고 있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은 나이가 이제 그 다 구십을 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보통 그 사, 살아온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사신 겁니다. 그러니까 잘 사신 것을 이어서 꼭 저 백수를 내기시는 여러분들이 돼 주실 것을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회장님, 내가 두 가지만 얘기할게요.
예. 네, 말씀하세요.
독립유공자는 실제 자, 자식들이에요, 지금.
네?
독립유공자의 그 자제분들이 있다고 김원봉이라고 다.
예.
야, 근데 그 사람 그 자제고 우리는 시, 실제 아닙니까? 그게 단순 비교하면 안 돼. 단순 그 사람 이백오십사인데 우리 뭐, 뭐, 그거 단순 비교하면 안 된다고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그 사람들은 실제 독립운동가자가 아니고 자제 아니야, 자제.
네.
우리는 실제 육이오 참전자고, 그, 그 사람들은 자제인데 우리는 실제하고 더 단순 비교하면 안 된다고 말이야.
그렇지. 그 비교를 갖다가 지금 내가 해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단순 비교 아니
말씀을 드리는 것은,
그, 얘, 그 얘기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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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단순 비교하면 안 돼. 그러니까 이백오십만 받는데 우리는 사십칠만 받는다. 그러면 단순 비교하려면은 우리가 그 반대로 이야기한다고. 무슨 말인지 아직 이해가 안 되시는 것 같은데, 그 사람들은 우리는 현역이고 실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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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인이고 그 사람들은 자제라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달, 음, 본인이고, 네, 자제.
그러니까 자제가 자제인데 이만큼 받으니까 우리는 실질적으로 사십칠만 원 받으니까 그건 더 이야기를 해야 된다고요.
아니, 올려달라고 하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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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이걸 해주세요. 서울의 위탁병원 있죠?
예?
위탁병원.
예.
그걸 많이 늘리게 해주세요.
많이 생기고 있, 있습니다, 지금.
지금 저기 저 안과 있죠, 안과.
예.
안과가 서울에서 딱 하나예요.
아닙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야.
아닙니다. 그거는 절대 아닙니다.
모래내도 또 생겼어.
아니, 지금 한 군데가 아니고,
아니, 아니, 회장님. 내가 저 보훈병원에서 위탁병원 체결된 그 이만한 이 저, 저 뭐야 있어요.
네.
그건 자유롭게 가져갈 수 있어.
아니, 안과가 한두 군데가 아닙니다.
안과 하나밖에 없어요.
왜 아까 모래내도 있는데.
아니, 근데, 아, 저, 이, 지금 늘리도록 지금 계속해서 늘리고 있는데, 지금 이백 곳 정도가 지금 위탁병원인데, 내가 봤을 때도 보훈병원에 가서 산더미처럼 늘려서 그 저거 하면서 위탁병원은 잘들 가질 않아요.
안과. 음. 글쎄, 그러니까 그거.
오히려 어떻게 보면 위탁병원을 잘 찾아가야만 그놈 위탁병원이 저 돼야 그 보훈병원에 이게 가치가 되는 건데, 보훈병원은 지금 천만 원이고 위탁병원은 아주 한산하고, 이거 현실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말씀하신 얘기도 안과가 한두 군데가 아닙니다. 여러 군데가 있어요. 있는데 여러분들이 가질 않아요, 거기를. 보훈병원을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훈병원은 아침 소통 가가지고서 아주 그 시간 그냥 뭐 저거 되는데, 이 위탁병원에는 한산해요. 제 말이 틀린지 맞는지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 말고 위탁병원을 가야만 되는 건데, 하여튼 위탁병원이 현재 그 실정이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아닙니다.
하여튼 안과는 하나예요. 안과는. 안과는 하나예요.
아, 절대.
그리고 또 하나, 또 하나.
예.
제가 치과를
네.
저쪽에 그 어디야 저기 저 어리동 가기 전에 에스탑 치과라고 있어요. 에스탑 치과. 거기를 위탁병원이기 때문에 제가 갔어요. 가서 의치를 다시 했는데 물론 백 퍼센트, 전 백 퍼센트지. 저 군경상이 오 급이거든요. 물론 백 퍼센트인데 그래서 거길 위탁병원은 이 본인만 해당되는데 본인만 해당되는데 내 자식도 저 영등포, 아, 저 보훈병원 같이 육십 퍼센트를 해줄 수가 있냐 물었어요.
예, 예,
그러니까 그럼 해주겠다. 해주겠다. 그래서 내 아들도 내 며느리도 저 며느리 그 저 사돈, 사돈 마님도 거기 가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그 사실을, 그 사실을 내가 저기 저 이 회장님한테 두 장을 만들어 줬어요.
예.
어떻게 가고 어떻게 전화를 걸고. 그런데 이번에 요 며칠 전에 김, 김만, 김만봉? 김 누구지? 김, 김, 그분이 치 했는데 백이십만 원 들었대. 백이십만 원. 그래서 내가 아니 그 사무실에다가 내가 여기 이용하라고 내가 저걸 해줬는데 그걸 왜 몰랐냐고. 그러니까 자기 아들한테 전화 걸더라고요. 이게 아들이 하는 게 백십만 원 이미 지불했습니다 이게야. 그러면 여기서 했으면은 구십 퍼센트니까 한 이십만 원만, 어? 만 낼, 됐는데 그걸 모르고 있더라고. 내가 그걸 알려주라고 사무실에다 줬는데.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 저, 그 치과라든지 이 그 개인 치과도 있지만 이 적십자병원 같은 데는 안과고 뭐 치과고 다 해당되지 않습니까?
그래, 예. 적십자병원은요.
음.
적십자병원 내가 하잖아요. 그러면 약을 저 뭐 약국에 가서 타야 돼.
어, 약은 이제 중앙에서 그것도 이제 조금 이제 그 불안전하지만, 네, 말씀하세요.
예. 제가 보훈병원에 저, 저 전립선 암을 이천십일 년 사월 달 받았어요. 이천십일 년. 그러니까 십 년이 넘었는데 가기가 멀, 내가 마포니까 가기가 멀잖아요. 그래서 적십자병원에 한번 갔어요. 어, 아니, 아, 간 게 아니라 적십자병원에 비뇨기, 요새는 비뇨기 의학과라고 옛날에, 옛날에는 비뇨기과라고 했는데 거기에서 원무과에 전화했더니 왜 이 급 병원에서 왜 이 급 병원에 오려고 하느냐 이게야. 그래서 아니 선생님 이 급 병원이 뭐예요? 그랬더니 난 처음 알았어요. 대학병원은 상급병원이고 보훈병원하고 적십자병원이 이 급 병원이래. 이 급. 그, 그래서 내가 아, 그게 질이 낮은 거예요. 질이 낮은 거. 그래서 내가 이야기는 지금 이야기는 아산, 삼성 이런 데도 위탁병원 해줘라 이거예요.
뭐
나는 시- 실제 경험한 사람이 지금.
글쎄 그거야 뭐 저 보기 나름이고 자기가 지금 예를 들어서 이제 독감 예를 들어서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독감을 예를 든다면은 독감이 걸렸는데 이 병원 이 병원 이 병원 이 병원 하는데 맨 마지막 병원에 가서 나았다고 말입니다.
보기 나름이 아니라니까. 예.
그러니까 이 앞에 병원은 전부 형편없고 맨 나중에 병원만 최고로 생각. 그러니까 보기에 따라서 자기가 그에 따라서 다른 건지 물론 뭐 저 이 급 삼 급 그렇게 볼 수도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대학병원이야 그거야 말할 것도 없는 거고 삼성이나 저 이 현대나 그 저 예를 들어서 저희가 이제 아버지가 이제 살아계실 적에 저 저희 아들 딸이 아, 아들 며느리가 이제 삼, 아들은 삼성병원의 저 과장이고 저 며느리는 이제 그, 그 현대병원에 아산 이 현대병원에 간호과장을 이제 이렇게 정도 했으니까 저희 할아버지는 그냥 삼성이나 현대병원 아니면 가시질 않았어요. 내가 보훈병원, 저는 이제 보훈병원을 다니니까 보훈병원 가셨다 그러면 야, 야 거기야 어 그렇게 그런데 이제 제가 그 다음에 이제 자식들이 다 그만두고 저 정년이 돼서 그만두고 난 다음에 이제 보훈병원을 모시고 가니까 야 거기는 어떻게 가느냐 이렇게까지 저 보셨는데 보훈병원에 가서 몇 번 갔다 이렇게 어디 아이 거기만큼 좋은 데가 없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했다 하는 건데 하여튼 저 자기가 가서 고치는 병원이 좋은 병원입니다.
하급이지, 하급이지.
그러니까 뭐 저 우리 보훈병원이다 뭐 백 퍼센트 뭐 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가서 고치는 병원이 좋은 병원입니다. 하여튼 그거는 이해들을 하시고 우리가 지금 이제 부인들을 그, 그 얘기가 나왔으니까 부인들은 혜택을 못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부인들까지도 이제 하게끔 해달라고 건의를 이제 올린 바도 있고 그러는데 하여튼 자꾸만 하나하나 이제 그 빠나가고 있으니까 하여튼 그런 일을 우리 지부나 중앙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 지부나 중앙에서 뭘 하느냐 했을 적에 이런 거를 하는 것이 지부고 중앙회다 하는 것을 아시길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의 건성을 기원하고 아까 말씀대로 꼭 백 살 이상을 사시는 여러분들이 돼야 우리, 우리 육이오가 삽니다. 이렇게 건성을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국장님, 국장님,
예.
제가 한 묻겠는데 먼저 아까 말씀하신 거, 이 뭐야, 이 저 우리 그 유가족들이잖아요.
예. 네.
거기에 대한 그 대우 문제 아까 말씀하셨지.
예.
그거 지금 추진 중이에요. 지금 국회 국회 상당히 됐어요.
아니, 이제 제, 저, 아직까지 통과를 못했는데, 이 국회를 통과해야 되는데 매번 올렸다가 이놈들 민주당 뭐 나발들이 쌈박질하는 바람에 근처까지도 못 가고 결국은 상정만 됐다 지나가 버리고 상정만 됐다 지나가고 지금도 이제 그 상정은 돼 있습니다. 돼 있는데 요것이 통과되지 않으면은 백약이 무효입니다.
근데 그것도 누가 이제
그러니까 통과될 수 있도록 여기 저 지회장님이 이제 여기 국회의원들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꿀꿀한 사람들입니다. 그냥 꿀꿀한 사람들 저 붙들고서 꼭 통과가 될 수 있도록 지회장님을 여러분들이 응원하세요.
아니 그러니까 국회에 자꾸 그것도 아다리를 해야 되잖아요, 지금.
아, 그러니까 그게 돼야만 고대 아까 말 맞다나 우리 수당을 뭐 반을 준다든지 요담에 다 준다든지 하는 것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누가 자꾸 이제 중앙에서나 시지부에서 국회에 자꾸 독촉을 하든가 이래야 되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현재 우리가 말로만 지금 말로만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하고 있는데 이게 국회를 통과되지 않는 이상엔 폐기하기 무효입니다.
그 사람들 저지랄하면 반대할 수 없다는 거 아니야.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 통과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은 여기 지회장님의 몫입니다. 지회장님이 국회의원들하고서 상대를 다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야, 아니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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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저 서울시, 서울시에서 책임지고 가는 거예요.
아니 중앙에서 해야지 그런 거지. 시에서
책임을 어떻게 전가를?
그 서울시에서 상, 상급부에서 해야지 어떻게 말도 안 돼, 그거는.
상급부대에선 상급부대대로 하고 있죠. 하고 있, 아니 지금 상급부대에서만 한다고 하는 게 아니라 직접 국회의원을 상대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그건 말도 안 되는 이야기예요. 아니, 아니야.
지금 저 지혜들을 보면은 유명무실해, 유명무실하다고 지금.
아니, 그, 국회의원이, 국회의원이 거기다 동, 동조합니까?
예?
아니, 우리 마포는 다행히도, 저기, 저, 우리 저, 뭐, 통상, 말하기를 보수야.
마포만 대고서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회장님은 지회 회장님도 많이 협조를 해줘야 된다고 그 말은 옳은데, 지회장이 해야 된다는 말은 틀린 말이라 이거야.
전국이 아닙니다. 전국. 아니 중앙에는 전국 아닙니까? 예. 아니 해야지 협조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해야죠. 지회장들이 국회의원들을 붙들고 하지 않으면 누가 합니까?
그거 하도록 서울시가 이렇게 하고 있으니 지회장들이 협조해 주시오 이렇게 이야기해야 된다, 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예. 아니 그 뭐 말 아오고 어오고 관계가 저거 되는데 국회의원을 그 지역이 어디입니까?
마포는 마포의 국회의원이 있다.
그래서 그 뜻은 알겠는데, 그 뜻은 알겠는데, 우리 서울시의 금년 이천이십오 년 정책이 이거니까, 이거니까 각 지회에서 회장님들은, 어?
예.
여기에 발 맞춰서 도, 도, 협조 도와달라 이렇게 이야기해야지. 너희 지회장들이 해라 하는 건 안 된다고 말이야.
지, 저 지부나 중앙에서 하라고 하지 협조하라고는 얘기를 안 합니다.
아니 지금 지혜가 서울 각 지혜 스무 개, 스물다섯 개 있지만은 여기만큼 지금 뭐냐면 변화를 못 하고
에. 아니,
아니 그러니까 지금 전국에 전국에 즉 국회의원이 전국에 흩어져 있지 않습니까?
살아요.
그걸 담당하는 지역이 누굽니까? 마포구에는 마포구, 강동구에는 강동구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가서 붙들고서 이걸 했을 적에 했는데 여태까지 붙들었다고 하는 것이 몇, 저 십 년 가까이 이렇게 흘러가고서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건 뭐 아하고 어하고 틀린 말이지만
아니야. 아가하고 저는 안 해요. 저는 서울시라고 해서 지에다가 지시할, 지시, 지시, 지시할 권한이 없어요.
아, 지시, 저 꼭대기에서 지시하는 건 어떻게 합니까?
그리고 지시, 협조를 요청하지 어떻게 명, 명령을 해서 지시를 해.
하라고 그러는 거지 그걸 협조하라고 그러는 말이나 하라고 하는 얘기는.
아니, 우리 정책이, 서울시 정책이 이러하니 여기에 발맞춰서 저기 저 협조하라고 해야지, 요거 발맞춰 너희가 해. 그거는 잘못됐다고.